머리 볼게요. 머리 다운.
나이스.
아,
아, 신고해.
1대 맞아요?
신고해, 신고해.
구멍이 없는 것 같은데? 다 잘 쏘는. 방송 켜달래요, 재준님.
저 켰어요.
아, 아이요.
Hi요.
Hi hi. 누구, 아, 저 새끼 저거 존나 잘 쏘던데, 라플? 잘못 봤나?
M4 잘 쓰던데?
하나.
맹규?
두 개.
두 개.
뭐야? 아, 폭 안 뜨네. 언니 폭 던지는 거?
응, 아니 왜 폭이 안 터져?
터졌어요, 터져.
터졌어요.
터졌어. 나는 왜 소리가 안 들려?
소리 모르겠는데?
렉 걸렸나봐요.
쇼답 있다.
안 맞고? 폭 뺐나 보다, 이거.
패스.
패스, 패스. 아니, 패스.
패스 돌아갔어요. 필 돌아가는 거 필.
안 맞았다. 응.
길게.
소리가 안 들려, 소리가.
쇼답 반샷. 준호 반샷.
패스 몰라요.
준호 반.
잠깐 몰라요.
꼭 길게. 아,
아, 이거 우리 쇼 손 본다.
머리 따, 머리 있어요. 머리 있어요. 머리 있어요.
필, 필, 필.
부활해요. 다시 홀로.
빠지는 거 필, 빠지는 거 필. 이동하는 필.
다 빠졌어요, 그럼?
모르겠어요.
네, 빠졌어요. 홀로 빠졌어, 홀로.
한 명은 빠졌어요.
쇼답 박스.
총갈 좀요.
시가 많다. 시가 개 많아요.
필은,
필 다운에 하나 더 필. 나이스. 필 살아있어요.
펜시가 필 아닌가, 그러면?
필포.
왼벽.
아이고, 아이고.
제가 펜시한테 죽어가지고.
한번 다운. 왼벽.
펜시 필이에요. 펜시 필.
나이스.
왼벽.
하나 필. 30초.
왼벽, 왼벽.
홍룡캐가 필. 이거. 한 마리 라풀이라 머리 쳤.
왼벽 스나예요. 왼벽 스나. 왼벽 스나 다운.
아유, 나이스.
나이스.
어우, 재준님 너무 잘한다.
정면 10개.
정말 클. 왼벽 다운.
인포.
빠졌어요.
쇼딘폭.
폭간에 다운. 폭 4개 남았어요. 실각스나. 실각스나? 폭 2개 빠졌다, 더.
난 달라, 달라.
실각 안 보여요.
쇼다 펜시 반피.
폭 만에 하나 아닌가, 얘는?
이거 왼직 안 되나?
땅콩님이 찍고 까주셔야 돼요.
직구요?
네.
쇼다 사운드.
어, 전 안 하고, 못 가요.
쇼다 그대로.
죽었어요.
실각 빠졌다. 저 3mm거든요? 정말?
인포.
인포.
정말 빠졌다. 정말 하나 다운.
반피 다운. 쇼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왼벽인가?
왼벽, 왼벽. 왼벽 스나예요. 아, 얘 맞다. 왼벽 스나.
좋다.
이거 뺐어요. 스나 뺐어요. 대각둘이에요.
나 못 잡는데, 큰일 났네.
딱.
길게.
폭 길게.
길게.
이게
온 거 없어요.
쇼다.
포끝 아닌가?
끝이에요.
모르겠어요.
끝이에요, 끝.
끝 아닌가?
포크, 포크.
쇼답 스나.
25초.
쇼답 스나.
아,
1.
필 있다.
쇼답, 쇼답.
스나 필.
얘 쇼답, 쇼답.
라플
P.
P50, P50.
P80.
다시 쇼딘, 다시 쇼딘.
다시 슛으로 다시 쇼디 지금 쇼디.
쇼딘 했어요. 쇼딘 했어요, 이미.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매그넘 세다.
약각권.
아, 스나가 처음에 뒤졌어야 되는데.
아, 렉 뭐야? 시작 안 되는데?
반샷 동안.
응. 그러면 살릴 수 있었는데.
Y자. 이거 삼빵 먹혔겠다.
펜시가 계속 꼽던데?
포다.
펜시, 펜시. 길게.
길게.
길게. 온 거 없어요? 나이스.
<laughs>
누가 이렇게 해말 때 웃으시네.
쇼폭 되나요, 혹시?
네, 돼요.
할 준비.
쇼다, 쇼다.
하나,
하나, 둘, 셋.
쇼다 박스.
무한예샷 P50.
아, 이거 쇼다 박스 있었어, 박스.
아, 저 눈폭 하나만.
아, 적샷을 뒤지게 오네.
박스 앞이었어요?
솔라 캐릭이었어. 나이스.
다시 다운이다.
P50 다운.
쇼다 왔던 새끼.
인포.
인포.
와, 컨디 뚝배기 하고 있네. 저 정면 클리어스요?
<laughs>
진짜.
스탑 다운.
빡기 다운, 나이스. 실각 클? 빡 3빡.
깜빡 다운.
나이스.
안 보여요. 라플 자리도 안 보임.
대각 아닌가?
대각, 왼벽 조심.
이거 왼벽 낚시 조심.
아, 대각 들었어.
아, 대각.
아, 씨발, 깜짝이야.
롱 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존나 아파.
P60, P60, P60 대각 그대로.
P63.
나온다. Y자로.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거 재준님이랑 저기 언니 둘이만 저거 한대? 정면들, 정면들, 펜시 반피 아래? 한 마리 다운. 아싸.
어! 뭐지? 나 뭐 보였는데, 뭐?
왼포. 펜시 반피 아래. 길게, 길게, 길게.
네. 사답 한 대. 펜시 한 대.
실각 다운.
P35.
그럼 개필. 흑룡 개필.
3바퀴 고리.
네, 흑룡 개필.
3박. 3박 왼벽.
정면 클, 정면 클. 3박.
저 피일이라 빠질게요.
알갈.
3박 있네? 3박에 대각.
실각. 3박 둘. 억각자리.
아, 라플.
라플 밀겠다, 이거.
수다. 수다.
실각 다운. 3박.
왼벽 라플. 왼벽 라플.
Y자 라플, 라플 P반.
앞에 P47.
스나피.
왼벽 라플.
왼벽 라플, 왼벽 라플. 라플 자리 붙은 거 몰라요?
나 필이야, 머리가.
우리 P1 둘.
정면, 정면 레이저, 정면 레이저.
정면스나. 다운.
나이스. 라플 다운.
네, 필. 라스트 필.
안 보여요, 저는.
P35?
정면 클, 정면 클.
P35예요. 나이스.
나이스.
달라, 달라.
4대 0인데 0킬이네.
아니.
<laughs> 너무 잘하는데? 그러니까 컨디의 신인데?
<laughs> 아니, P10인데도 살아있는 거는 좀 그렇네.
아니, 쟤는 못 맞춰.
아, 그럼
뛴다, 뛴다!
정말 다운, 뛴거 다운. 정말 클. 정말 하나 다운.
어.
정말 클.
아이, 폭조심.
저 빼요.
정면 클.
폭 만해야 세, 만해 두 개.
아, 이거
기역자 인 하나. 기역자의 Y자. 기역자의 Y자.
새끼 필, 새끼. 삐딱일.
롱포, 롱포.
뒤에 빠졌다.
격자.
스나 하나.
필당.
나이스.
겹게, 겹게, 겹게.
격게 빠졌어요.
필, 필, 필.
격게.
격자둘, 격자둘.
격자 다운.
하나.
몰라요.
피 반.
Y자 같은데?
달라, 달라.
아, 격자다, 격자.
격자, 격자.
P1이네. P18.
아니, 그거 피시파. 아니, 진짜.
님 저 버로우예요.
네.
우리 팀 어딨지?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달라, 달라.
스나. 컨셉 정리. 제대로 하네.
신백길 1데스 맞아?
뭐, 열심히 한 것 같긴 한데 너무 쉽더라.
안 되겠다.
<laughs> 루시님.
네?
혹시 킬하고 나가셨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요.
아, 궁금해요. 대학교 존나 길어.
대학포, 대학포.
나 이대로 못 죽어.
컨디 필이다.
편집 다운, 편집 다운.
필 다운 다운.
아싸.
네, 말렸다. <laughs>
정면 4호도, 4호도. 머리 덕샷. 필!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쇼다포, 쇼다포.
쇼다포.
보고받았노.
쇼트 인 나온다 얘.
쇼다포.
숏 인에 숏녹이.
빠졌다. 아래로.
있지.
화점에 다운.
<laughs>
쭉 갈게요.
쇼다포, 쇼다포.
아, 깜짝아.
라플 P 80. 숏녹이 가운데 다운.
어, 왼쪽 P50.
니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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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찔렀어요.
어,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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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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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P.
와, 쇼딘, 쇼딘, 쇼딘.
P25인가?
머리 볼게요.
P 20.
머리 다운.
나이스.
아, <laughs>
아, 신고해야겠다.
1대 맞아요?
신고해, 신고해.
홍아님 오면 파존 사사하자는데? 저